까비 까비 까비.
몇 분이야, 몇 분이야?
몰라. 왜 거기 있으셔? 오, 나이스.
마무리.
가운데 없긴 해 우리. 나이스.
나이스.
스파인가?
노력 좀 하네.
오이. 폭력. 나이스. 둘이 둘이.
가운데.
와우.
와우.
Nice 드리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아, 너무 힘 조절이 안 되는데.
뒤에 있다. 강에 뒤에 있다.
아, 여기 나이스 사람이 많아.
와, 까비. 내 발 맞았어.
아, 손아니야?
야야.
아, 아, 먹으면 돼.
와! 아, 나이스.
안 나갔어.
아니,
네.
만나 외발 공백구간 만나.
아, 미치겠네.
살살 쳤는데.
거의 세세 찬 것 같은데.
잘 걸렸네. 아, 너무 멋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잘해 저기.
오른쪽 오른쪽. 아, 오케이.
아.
흔들어 흔들어.
안돼 안돼 안돼. 나이스. 아, 용석이 형. 안돼 있어? 안돼 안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우리 볼 우리 볼.
여기 전사님 뒤에.
아! Nice nice.
프리플렉.
Nice nice nice.
의욕이 앞에.
Calm down, calm down.
됐다. 보였다 빈트빈트.
아, 까비. 쏘리 쏘리.
볼 한번 바꾸자. 볼 빠지는 거.
응.
저기 너무 약간 말랑말랑한 거 같아.
몇 분이야? 몇 분 해야 돼?
50분까지. 그냥 여기 있어.
시계가 없네. 보여?
여기 있어.
아, 그래?
5분 남았다.
아! 어, 미안하다. 여기. 여기.
야!
아, nice kick, nice kick.
야, 우연아, 더 뛰어. 빨리 뛰어야 돼. 야, 마무리해. 아이고. 오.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Ankle, ankle.
야, 문호야, 문호야. 볼 바꿔.
Ankle breaking.
문호야, 볼 바꿔.
어.
이게 그 운동할 때 미끄러워가지고.
풋살화가 없냐? 사야 되는데.
여자 옆부터 다 복사가 싼 거야.
그러니까 거의 유니폼만 샀어.
그래도 드디어 데뷔전 치렀네. 수건 사업인데.
진짜.
좋았는데 수건 사업. 아, 좋았다. 패스 좋았다.
아, 우리 큰일 났네.
아, 이거는 상진이랑 문호가 해줘야 돼.
야, 힘이 좋다 진짜.
까비 까비.
공간 넓게 써, 넓게.
어? 우틸로 변했어? 아니.
어차피 내려오게 되는
아, 뭐야, 왜 이렇게.
오, 좋아.
너무 길어 터치가. 바로 줘, 바로.
이번에서 이제 카톡 안 해서 모르겠어.
이제 일어난 거야? 온다 있어 원래?
어, 늦잠 자고 그럴 줄 알았다.
아, 있었어?
아니, 난 설레가지고.
공기야, 더 뛰어, 더 뛰어, 더 빨리 뛰어야 돼. 자, 이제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빨리 뛰다가 템포 한번 죽으면 다시 백해야 돼. 자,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아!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오케이, 오케이. 샹크스 드셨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아, 교체?
괜찮아?
아니.
그 돌아가는 거 보니까.